자, 6.7 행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렬은 뭐 간단하게 그 직사각형 모양으로 그 숫자를 나열하는 거죠. 따라서 이게 1, 2, 3, 4 이건 어떻게 됩니까? 행이 두 개고요. 열도 두 개 있어 2 곱하기 2 행렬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렇게 1, 2, 3, 4, 5, 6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행이 두 개 있고 열이 세 개죠. 그래서 2 곱하기 3 행렬이다. 만약에 이렇게 쓰면 1, 2, 3, 4, 5, 6 이렇게 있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행이 세 개고 열이 두 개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숫자를 나열하는 걸 보통 행렬이라고 얘기합니다. 행렬에서 이제 몇 가지 그 내용들을 말씀드리기 전에 행렬의 곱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까 합니다. 자, 행렬의 곱을 쉬운 거로 치면 뭐 이렇게 A, B 이렇게 X, Y가 있으면은 어떻게 곱하냐면 얘는 이게 A하고 X하고 곱하고 더해서 B랑 Y랑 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1차 결합인데요. AX와 AB하고 XY 1차 결합 이렇게 쓰는데 이걸 보면 2행 1열이죠. 참 1행 2열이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2열 1행인데 실제로 이렇게 해주면 결과적으로 나오는 건 요 1 곱하기 1행 행렬이 나오게 됩니다. 자, 또 하나 써볼까요? A, B, 뭐 C, D가 있으면 이렇게 X, Y 이렇게 있으면 아까 똑같이 1차 결합을 씁니다. AX 플러스 BY, 그 다음에 내려가면서 CX 플러스 DY 이런 식으로 쓰게 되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A, B, C, D, E, F 이렇게 있고 X, Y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아까처럼 똑같이 1차 결합으로 들어가죠. AX 플러스 BY, CX 플러스 DY, 그 다음에 EX 플러스 FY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요. 뭐 여기서 다시 시작해 볼까요? 이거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A, B, C, D에서 여기 이번에는 이렇게 X, Y, 이렇게 Z, W 이렇게 되면 계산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면은 자, 요거는 자, 아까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AX 플러스 BY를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CX 플러스 DY죠. DY를 하나 가고 끝나고. 자, 여기서 있으면 어떻게 ZW는 A하고 Z하고 B하고 W랑 곱하죠. 그 다음에 CZ 플러스 DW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갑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A, B, C, D 요게 있고 이렇게 X, Y, Z, W, U, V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요게 두 개 곱해서 여기 하나 쓰고요. 여기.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곱하게 되죠.
근데 조금 그런데 이제 행렬의 곱, 이렇게 일반적으로 두 행렬의 곱이 왜 이렇게 이루어지는지 조금 궁금했어요. 그래서 아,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다가 약간 그 자료들을, 인터넷 자료들을 찾아봤더니 처음부터 이렇게 우리가 쓰듯 아주 깨끗하게 행렬의 곱이 이루어진 건 아니고요. 약간 뭐 몇 가지 방법들이 지나면서 지금까지 깨끗하게 써지게 된 것 같아요. 자료를 찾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꽤 오래됐더라고요. 행렬의 곱은 A Memoir on the Theory of Matrices 해가지고 이거 뭐 인터넷 뒤지면 나옵니다. 자료가 뭐 1857년 이렇게 되는 자료가 나오더라고요. 자, 요게 보고 다른 인터넷 친구들에 보니까 행렬의 곱을 그렇게 이제 정의되는 경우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렬의 곱의 정의는 처음에부터 이렇게 A, B, C, D가 있으면 이걸 이렇게 X, Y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곱하죠. 근데 전에는 이렇게 A, B, C, D가 있으면 이렇게 썼나 봐요. 이렇게. 근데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곱하는데 이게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내려 쓰는 게 아니라 이게 AX 플러스 BY 이렇게 쓰고 하나 쓰고 CX 플러스 DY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large x라고 쓰고요. large y라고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A, B, C, D가 있고요. A, B, C, D, E, F, G, H에 다시 X, Y를 해보죠. 이렇게. 그러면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EX 플러스 FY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GX 플러스 HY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이제 우리가 A라고 놓겠습니다. 요거를 B라고 놓을게요. 자, 여기서 편의상 요거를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쓸게요. X, Y 얘를 이제 계산된 거를 여기다 A, B. 그러면 궁극적인 목표는 그러면 A, B에다가 이걸 하면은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해서 X, Y 이런 모양으로 하면 이 알파, 베타, 감마, 델타가 어떤 값이 되냐 이 말이죠. 자, 요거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행렬의 곱의 스타일인데요. 자, 이렇게 A, B, C, D 그 다음에 E, F, G, H 이렇게 곱의 형태로 쓰여서 만들면은 아까처럼 여기서 처음에 시작하는 여기에서 AB 값으로 나오는 게 된다. 자, 이렇게 이것이 이제 행렬의 곱이다. 이런 모양으로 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은 마치 그 행렬의 이 곱인데 요 얘기는 어떤 거랑 같으냐면은 행렬이 뭐 뒤에 가서 좀 배우겠지만 행렬이 어떤 그 요 2 곱하기 2 행렬은 어디냐면 벡터 공간 R2에서 R2로 가는 하나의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고요. 여기서 이걸로 ABCD로 가고 다시 여기에서 E, F, G, H로 가는 이렇게 가는 합성함수를 표시하는 거죠, 사실은. 자, 그래서 그 합성함수의 의미가 있게 행렬의 곱이 정의되어 있다. 그래서 첫 번째 행렬 들어가기 전에 행렬의 곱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습니다.